시편 팔십구 편, 예, 오늘 우리 사십육 절부터 팔십구 편의 마지막 절 오십이 절까지 읽고 오늘 팔십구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십구 편 사십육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요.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단촉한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인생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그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이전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의 받은 훼방을 기억하소서. 유력한 모든 민족의 훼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훼방은 주의 원수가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훼방한 것이로소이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예, 우리 오늘 이 팔십구 편의 이제 사실은 결론적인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 여기 사십육 절을 보니까요, 예, 하나님, 예, 그 노를 예, 언제까지 그렇게, 예, 그렇게 하실 예정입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네요. 그죠? 예, 언제까지 하나님 예, 숨기시고 왜 안 도와주세요? 예? 예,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의 노가 언제까지 예? 이렇게 계속 예, 활동을 해서 예, 우리가 이렇게 힘듭니까? 언제까지 힘들어야 합니까? 예, 이제 이런 식의 질문을 던지고, 던지면서요. 아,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이 에단이라고 하는 이 지혜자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르호보암 때에 전쟁이죠. 이 전쟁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통해서 남쪽 유다를 다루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이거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거 이렇게 하실 겁니까? 애굽이라고 하는 시삭 왕이 쳐들어와 가지고 우리 백성이 이렇게 힘들고 그런데 하나님의 진노가 언제까지 이게 불붙을 겁니까?
근데 그런 그, 이, 그 당시에 강대국이잖아요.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예. 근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런 그, 어, 국가적인 그런 그 전쟁이라고 하는 이 엄청난 재난을 통해서 이 에단이라고 하는 이 지혜자가 아주 기가 막힌 걸 깨달은 거죠. 예, 기가 막힌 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역시 이 사람 지혜자다. 진짜 멋진 지혜자다. 예. 첫 번째 말씀드릴 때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솔로몬이 지혜자 중에 지혜자 아닙니까? 근데 그때 지혜를 비교할 때 그 당시에 네 명의 지혜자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예? 그 사람들의 지혜보다 더 출중한 사람이 솔로몬의, 솔로몬의 지혜다. 뭐 이럴 정도로 그 당시에 비교했던 사람이 에단 아닙니까? 근데 역시 에단은 지혜자입니다. 예, 정말 지혜자예요. 오늘 기가 막힌 고백을 합니다. 아, 정말 이런 거 보면서 감탄합니다. 예. 예, 여러분들이 오늘 이런 말씀을 읽으시면서 여러분들도 아, 그렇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깊이 있게 깨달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뭐가 지혜, 지혜자의 고백인지 한번 봅시다. 여러분 사십칠 절에 두 가지를 깨달았어요. 두 가지. 사십칠 절을 한번 보세요. 예? 사십육 절에 하나님, 이 전쟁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예? 이 전쟁이라고 하는 이 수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분노하고 계신 건데, 예? 이 분노하는 이 전쟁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깨달은 게 이 사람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뭘 깨달았느냐? 뭘 깨달았어요? 사십칠 절에 사십두 가지 깨달았는데 뭘 깨달았죠? 예, 나의 인생의 연수가 길다 짧다? 짧다. 예, 예, 짧다. 여러분 여기 그, 어, 인생의 연수가 짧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여기 단촉하다라고 하는 말이, 예? 이 단촉하다는 한자말인데요. 영어 표현이 좋아요. 이 gliding이라고 하는 미끄러진다는 말이잖아요. 영어에. 예, gliding. 영어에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 단촉한다고 하는 이 말을 원어로, 원어, 원어를 번역을 할 때 gliding입니다. 미끄러집니다. 그 다음에 swiftly. swiftly라고 하는데 아주 빠르게. 예. 자기의 인생의 연수가 아주 그냥 미끄러듯이, 미끄러지듯이 빨리 갔다 이런 말입니다. 예. 여러분 어때요? 우리 이거 지난 일 년 동안 전염병 통해서 깨달은 거 아니에요?
우리 그 미국에서는 이 전염병이 창궐해가지고 막 그 이 뭡니까 모이는 모임들을 막 close하고 한 게 작년 삼월 달입니다. 근데 지금 사월이 됐습니다. 일 년하고도 한 달이 더 지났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진짜 말 그대로 gliding swiftly, 예? 아주 그냥 빠르게 미끄러지, 미끄러지듯이 갔, 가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이 정도가 아니죠. 이 정도가. 예? 이 정도가 아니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미국에 온 지 제가 만 삼십일 년이 됐어요. 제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미국 왔거든요. 삼십일 년, 만 삼십일 년 됐어요. 근데 아마 삼십일 년이 어떻게 그렇게 갔는지 정말 빨리 갔어요. 근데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 정도가 아니에요. 예. 고등학교 때 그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다니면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 학생들은 일 학년 때 그 대성리라고 하는 곳에 갑니다. 대성리. 교련, 교련복 입고 가가지고 한 삼 박 사 일 동안 가서 훈련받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서울에 있는 고등학생들은 그렇게 갑니다. 예. 근데 그때 제가 교련복 입고 명찰도 나오지 않았을 때 어머니 쫓아다니면서 엄마 나 삼 박 사 일 동안 엄마 못 보는데 식구들 떨어져 있는데 이러면서 어리광 폈던 기억이 제가 아주 생생해. 제가 북아현동 살았었는데 그때 모습이 생생해. 근데 그게 딱 사십 년 전이에요. 사십 년 전. 사십 년 전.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고 하는 그 표현이 무슨 말인지, 예. 근데 그 하루를 천년을 계산을 했을 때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 시간이 몇 년이다? 사십 년입니다. 두 시간이 팔십 년입니다. 예. 정말 빨리 갑니다. 예. 진짜 미끄러지듯이 아주 재빠르게 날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의 연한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걸 깨달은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 일 년 지난 일 년 진짜 빨리 갔어요. 예. 눈 깜짝할 사이에 갔습니다. 그런데 우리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예. 우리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 깨닫는 게 이게 지혜예요. 지혜. 지혜. 이제 내일 모레 글피 삼 일 동안요. 그 모세의 시편, 예, 유일하게 백오십 편 가운데 모세가 쓴 시편이 이제 내일부터 말씀을 할 건데, 그래서 모세가요 똑같은 걸 깨달았어요. 이 사람하고 똑같아. 에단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고 똑같은 걸 깨달으면서 뭐라고 고백했냐면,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의 날수를 계수할 수 있는 거. 예. 이게 뭐다? 지혜다. 이게 모세의 시편에 나오는 고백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날수가 진짜 빠르게 갑니다. 예? 예. 이거 깨닫는 게 지혜예요, 지혜. 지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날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예, 얼마 남지 않았어요. 뭐, 아, 마냥 뭐, 천년, 만년, 아니요. 사십 년 산다 그러면 여러분 미안하지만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은 대부분 거의 한 반 이상은 한 시간뿐이 안 남았어요. 한 시간 있으면 이 땅에서 다 끝나, 우리 인생. 예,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 아무렇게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천국과 지옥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데 인생 대충 살면 안 돼요. 예. 그 다음에 뭘 깨달았어요, 여러분? 오늘 이 사십칠 편에 저는 여기 밑줄을 그어놨고요. 또 노란색 하이라이트로 또 그어놨어요. 진짜 기가 막힌 깨달음입니다. 뭘 깨달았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 어떻다? 허무하다. <laughs> 인생이 어찌 그렇게 주께서 모든 인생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여러분 정말 허무하지 않았어요? 지난 일 년 동안 전염병 창궐하면서 너무 허무하지 않았냐고요, 여러분. 예? 죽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 인생이 이렇게 허무하냐? 왜 작년에 이병철 회장의 그 아들 이건희 회장, 세계 초일류 기업으로 일궈놨던 그 회장이 작년에 왜 죽었을까? 이거 깨달으라고 우리한테 주신 거예요. 왜 작년에 하필이면 그렇게 그냥 뇌사 상태, 죽은 상태로 몇 년 있다가, 있다가 왜 하나님께서 작년에 데려가셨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성 그 이건희 회장 왜 작년에 데려갔나? 여러분 작년에 장례식 보셨어요? 세계 초일류 기업의 회장 씨이오도 작년에 죽는 그 모습을 보면서 초라하게 장례식 치르는 그 모습을 보면서요, 우리 인생 허무한 거예요. 허무한 거. 이거 깨닫게 하신 거예요. 이거 온 인류가 그거 보라고. 예? 대한민국 사람들, 삼성, 여러분 삼성, 여러분 나라 같은 나라 아닙니까? 예? 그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 국가 고시처럼 치르잖아요. 삼성 전 국가에서, 전 국가에서 고등학교들 다 빌려가지고 수십만의 청년들이 거기 들어가기 위해서, 여러분 그런 기업 아닙니까? 한국에서 삼성 무너지면 뭐 대한민국 무너지는 정도로 말이지, 그렇게 엄청난 기업의 그 초일류 기업을 이룬 이건희라고 하는 회장이 왜 작년에 죽었냐고요. 그 장례식 보셨죠, 여러분? 얼마나 허무해요. 예. 아마 살아 그, 그, 그런 전염병 시기가 아니었으면 엄청나게 막 그냥, 예? 뭐 조문객들 비롯해가지고 엄청난 사람들이 모였을 겁니다. 예? 근데 장례식 얼마나 초라해요. 예. 작년에 금란교회, 예? 하시던 그 김홍도 목사님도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예.
한국 감리교에서 제일 크다고 하는 그 금란교회 목사님 얼마나 장례식 초라하게 치렀어요. 예? 관 앞에다 놓고 뭐 띄엄띄엄 앉아가지고 마스크 쓰고. 우리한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 인생 허무한 거예요. 그런 게 허무한 거예요. 허무한 거예요. 진짜 말 그대로 vanity입니다. Vanity, vanity. 예? Emptiness, nothing입니다. Nothing. 이거 이 사람이 전쟁을 치르면서 이거 깨달은 거예요. 예. 여러분 작년 전염병 치르면서 이런 거 우리 인간, 우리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깨달으라고, 모든 인생 어찌 그렇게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 이거 깨달으라는 거예요. 이거 깨달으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허무하다고 하는 말, 예? 이게 이제 히브리 말로 하벨인데 이 말이 여러분에게 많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하벨, 이 말이 어디에서 왔는지. 제가 지금 여러분 뭐 하고 있습니까? 제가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안 하면 저는 죽어요. 뭐 하고 있죠? 호흡하고 있습니다. 이 호흡이라고 하는 말에서 온 말입니다. 이게 찾아보면 호흡, breath, 숨 쉬는 거예요. equal vanity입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거 숨 끊어지면 우리 인생 뭐하다? 허무하다. 이건희도 허무하고 김홍도 목사님도 허무하고, 네, 허무한 겁니다. 우리 인생. 네, 이거 끊어지면 허무한 거예요. 여러분 이 하벨이라고 하는, 이 허무하다라고 하는 말이, 예? 성경에서 가장 많이 쓰인 곳이 어딘지 아세요? 가장 많이 하벨, vanity라고 하는 말이 가장 많이 많이 쓰인 곳이 전도서입니다. 전도서. 근데 전도서 누가 썼죠? 솔로몬 왕이. 예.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뭐하다? 헛되다. 하늘 아래 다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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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하벨 vanity, 하벨 vanity, 하벨 vanity, 모든 것이 헛되다. 근데 이것만 썼으면, 예? 이것만 썼으면 지혜자가 아니죠. 그러면서 뭐라고 결론을 내렸습니까? 전도서에 십이 장까지 돼 있는데 그 전도서의 결론이 뭡니까? 뭡니까? 뭐가 헛된 인간의, 예? 본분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여러분 사십팔 절을 보세요. 오늘 본문에. 그래서 이 사람은 지혜자예요. 똑같아요. 솔로몬하고. 사십팔 절을 보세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고, 여러분 이 말씀 기가 막힌 말 아니에요, 여러분? 이런 영적인 통찰력이, 야, 어디에서 이런 말을 고백했는지. 역시 에단은 지혜자예요, 지혜자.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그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건지리까? 여러분 이 말씀 지난 주일날 설교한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예, 지난 주일날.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고 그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건지립니까? 누굽니까? 여러분이 믿는 믿음의 대상이신 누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는데요. 죽음을 보지 않는데 죽지 않는 거잖아. 그리고 그 영혼을, 예, 죽음의 권세에서 누가 건져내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예? 사도 베드로를 향해서 너 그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 세울게. 그리고 죽음의 권세가 너를 그렇게 신앙 고백한 사람들을 뭐하지 못한다? 이기지 못할 거다. 이야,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경외하며 살면 돼. 하나님 의식하며 살면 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야, 이걸 보면서요, 참 멋지다. 정말 이 에단이라는 사람 진짜 지혜자였구나. 네. 여러분, 하나님 의식하며 살아요. 경외하며 살아요. 예? 그러면서요, 결혼식 주례할 때마다 이 말씀 많이 인용했어요. 예. 전도서의 이야기 전 사실. 예. 그러면서 여러분, 이렇게 살라고 얘기했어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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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가장 인간의 본분은 이거다. 하나님 경외하며 살아라. 솔로몬이 그렇게 얘기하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복이 있다. 상이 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그렇게 살아요. 상 받은 사람답게. 예? 그걸 영어로 그 리워드라고 표현을 했고요. 또는 포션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했고요. 우리 한, 우리, 에, 우리나라 말로는 분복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분복. 예, 나눌 분자에 복복자를 썼어요. 분복. 예? 리워드라는 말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리워드. 공부 잘하면 주는 상이 있잖아. 그 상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상이 있대. 그 상 받은 사람처럼 살라는 거예요. 그 세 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솔로몬이. 첫째는 가정이에요. 가정. 가정. 예. 내 사랑하는, 예? 배우자와 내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겁게 살아라. 이게 분복입니다. 가정이에요, 가정. 그 다음에 일이에요, 일. 일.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먹고 마시면서 즐겁게 살아라. 근데 여러분, 이 세 가지가요, 에덴 동산에 인간이 죄 짓기 전에 다 있던 것들이에요. 네, 인간이 죄 짓기 전에 가정이 먼저 있었어요. 네, 가정 생기고 나서 죄 진 거지 가정이 먼저 있었어요. 인간이요, 죄 짓기 전에, 예? 고난 같은 그런 일 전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에덴 동산을 다스리는 뭘 주셨어요? 말 그대로 거룩한 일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열매를 먹어가면서, 예? 즐겁게 사는 거예요. 즐겁게. 이게 리워드입니다. 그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그 이야기를 했어요. 아, 기가 막힌 통찰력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뭐하게 살아? 즐겁게 살아요. 즐겁게. 하나님 우리에게 일 주셨죠? 오늘 여러분 새벽 기도 끝나면 일 나가실 거죠? 예. 에덴 동산에서 일했던 것처럼 일해요. 하나님 나라를, 에덴 동산을 가꾼다고 하는 생각으로 여러분 일하시라고. 예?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의 가족들하고 오늘 즐겁게 사시라고. 그리고 여러분 먹고 마시면서 즐겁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will of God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오늘 즐겁게 일하세요. 오늘 여러분 혹시 지혜자가 답지 않아요? 나 이거, 이거 보면서요, 야, 참 멋있다. 이 사람 진짜 그런 걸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작년 일 년 동안 우리 전염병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전쟁을 통해서 이런 걸 깨달았다면 우리 작년 일 년 동안, 예? 이 전염병 통해서 이런 거 깨닫자고. 아, 우리 인생 빨리 가는구나. 진짜 속절없이 진짜 금방금방 가는구나. 그리고 진짜 허무하구나. 돈 있는 사람이든 돈 없는 사람이든 진짜 인생 허무하다. 그렇게 많은 돈 벌어놓고, 어? 저거 다 가져갈 줄 알았는데 그냥 허무하게 그냥 가버리잖아. 얼마나 허무해. 예? 엄청난 교회 져놓고 그냥 가는 건데 인생 허무하잖아요. 허무하잖아. 여러분 허무하잖아. 예? 예. 그게 지혜예요. 여러분 그거 깨닫는 게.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의식하며 살고 우리 남은 생에 세 가지 누리며 살자. 예? 예. 하나님 의식하며 살면요, 여러분 사십팔 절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잖아. 나오잖아. 누가 살아서, 살아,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고 그 영혼을 죽음의 권세에서 건지니까. 누가 건져요? 여러분이 믿는 믿음의 대상이신 우리 주님이 건지실 거잖아. 주일날 제가 이 얘기 또 할 거예요. 이번 주일날. 예, 또 할 거예요. 주님 승천하신 얘기하면서 또 할 거예요. 예, 주님이 승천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되 이 이야기 또 할 거예요. 우리 안 죽어요. 이 믿음만 있다면, 하나님 경외하는 이 신앙만 있다면 우리는 안 죽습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요, 오늘 그렇게 살아요. 자, 우리 기도해요.